지난 2016년 4월 은수미 시장은 성남시 중원구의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후보로 출마했다가 낙선했습니다. 선거 후인 2016년 6월 조직폭력배 출신 사업가인 코마트레이드 대표 이모씨가 야인이었던 은수미 시장에게 한 가지 제안을 합니다. 낙선한 은수미 시장이 차량도 없이 정치활동을 하기 어려우니 자신이 차량과 운전기사를 제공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은수미 시장은 이 씨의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이는 은수미 시장과 이 씨 사이에 어느 정도 신뢰관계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는데요. 이 씨는 이미 지난 2016년 총선에서 선거운동에 필요한 물품과 선거운동원을 은수미 시장 측에 제공하는 등 선거운동에 도움을 준 적이 있습니다. 은수미 시장은 2016년 6월부터 청와대 여성가족비서관으로 일하기 전인 지난 2017년 5월까지 이 씨가 제공한 자동차와 운전기사를 이용했습니다. 그리고 2018년 6월 지방선거에서 은수미 시장은 성남시장 선거에 도전했습니다. 은 시장은 성남시장에 당선됐지만 선거 과정에서 조폭사업가 이 씨에게 차량을 제공받았던 사실이 드러나 경찰의 수사를 받게 됐습니다. 수사는 성남중원경찰서 지능팀이 맡았죠. 그러던 2018년 10월 중원서 지능팀장 A씨와 지능팀 차석 B씨가 은수미 시장 측에 접촉해왔습니다. A씨는 은 시장의 정책보좌관, B씨는 은 시장의 비서관을 만나 수사정보를 흘려주는 대가로 인사와 이권을 요구했습니다. A씨는 경찰로 근무하면서 차명으로 건축회사를 운영했는데 사업에 도움을 받기 위해 평소 친분이 있던 성남시 건축팀장의 사무관 승진과 자신과 동업을 하고 있는 건축사의 도시계획심의위원 위촉을 요구했습니다. 실제로 건축팀장은 2020년 1월 사무관으로 승진했고 A씨의 동업자는 2018년 12월 도시계획심의위원으로 위촉됐습니다. A씨의 부하 직원인 B씨는 4억 5천만 원 규모의 LED 등 납품 이권을 특정 업체에 주라고 요구했습니다. 당시 B씨는 이 계약을 성사시키고 성남시청 공무원 C씨에게 7,500만 원을 받았습니다. C씨가 이미 납품 계약을 성사시키는 대가로 1억 원의 뇌물을 받은 상황이었는데 뇌물을 나눠준 거죠.
이 조폭과 은수미 시장, 은수미 시장과 경찰뿐만 아니라 조폭과 경찰 사이에도 친분관계가 있었습니다. 지능팀 차석이었던 B씨는 은 시장의 불법 정치자금 수사를 하기 전부터 조폭 사업가 이씨와 알고 지내는 관계였습니다. 국제마피아파 아빠라는 별명으로 불리는 변호사 사무장 이모 씨가 소개한 관계였다고 합니다. 실제로 수사 전인 2016년 1월 19일 조폭사업가 이씨가 자신이 운영하는 코마트레이드 관련 기사를 페이스북에 올리자 B씨가 멋져요라고 댓글을 단 사실도 확인됐습니다. 당시 코마트레이드에는 과거 조폭 수사를 하다 뒷돈을 받은 전직 경찰이 이사로 근무하고 있었고, 파면된 다른 전직 경찰도 법무팀장으로 근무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이다 보니 당연히 수사가 제대로 이루어질 수가 없었던 것이죠. 상식적으로 차량과 운전기사를 제공받았다면 차량 렌트 비용과 운전기사 급여가 불법 정치자금 수수액이 돼야 하는데, 중원서 지능팀은 은 시장이 차량을 탄 날을 골라 교통비 처리하면서 불법 정치자금 액수를 대폭 낮춘 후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2016년 은 시장이 조폭사업가 이씨로부터 지원받은 물품, 선거운동원 등에 대한 수사도 이뤄지지 않았습니다. 이 사건으로 수사를 받았던 코마트레이드 전직 임원은 은 시장이 총선에 출마했을 때 선거운동 물품 제공 사실 등을 경찰에서 증언했지만 경찰이 제대로 수사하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